덜 꽉 끼는 옷을 입고 헐렁한 옷을 더 많이 입으세요. 이것이 중년 여성의 기질 비결인데 날씬해 보이는 비법입니다. 옷차림은 스타일과 아름다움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신체 건강 및 생활 태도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이라면 누구나 자신만의 독특한 기질과 매력을 뽐낼 수 있도록 적절한 옷차림을 해야 합니다. 많은 옷차림 제안 중 덜 꽉 끼는 옷을 입고 좀 더 헐렁한 스타일을 입는 것은 중년 여성에게 채택할 만한 팁입니다. 이는 날씬해 보일 뿐만 아니라 관대하고 품위 있는 기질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첫째, 왜 타이트한 옷을 덜 입어야 할까요? 타이트한 옷은 몸매를 돋보이게 할 수는 있지만 모든 중년 여성에게 어울리지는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의 신진대사가 점차 느려지고 그에 따라 체형도 변하게 됩니다. 타이츠의 몸에 꼭 맞는 디자인은 배, 처진 엉덩이 등 신체 결함을 쉽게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꽉 끼는 옷을 오랫동안 입는 것은 호흡 곤란을 일으키고 내부 장기를 압박하는 등 신체 건강에 일정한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올바른 옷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헐렁한 옷의 장점. 1. 살을 커버해 더욱 날씬해 보이고 편안합니다. 타이츠에 비해 헐렁한 옷은 장점이 많습니다. 우선 헐렁한 옷은 체형 변화에 더 잘 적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헐렁한 옷은 몸에 더 많은 움직임 공간을 제공하여 착용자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해줍니다. 또한 헐렁한 옷은 통기성과 땀 흡수력이 뛰어나 몸을 건조하고 편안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때 면, 린넨, 실크, 천연 소재 등 통기성, 부드러움, 편안함이 좋은 소재를 선택하면 더욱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2. 개인의 체형에 맞춰 탄력성과 타이트함의 조합을 선택하세요. 체형에 따라 루즈한 스타일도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사과 체형의 여성은 깔끔한 스트레이트 팬츠와 A라인 스커트를 선택하여 루즈한 상의와 매치할 수 있습니다. 셋째, 중년 여성을 위한 슬리밍 조합 공유. 루즈한 핏의 탑을 고를 때는 슬림핏 팬츠나 스커트와 함께 매치해 전체적인 룩의 균형을 맞춰보세요. 동시에 상의의 적당한 길이와 폭에 주의하고 너무 헐렁하거나 너무 타이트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예를 들어 이런 비교적 산뜻한 양복 재킷은 슬림한 바지나 엉덩이를 가리는 코디에 잘 어울립니다. 이런 루즈한 롱스커트나 와이드 팬츠를 입을 때는 비교적 슬림한 상의를 매치해야 신축성과 타이트함을 겸비한 효과를 얻을 수 있고 몸 전체가 늘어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슬림핏 티셔츠에 루즈한 하이웨이스트, 우산 스커트, 와이드 팬츠를 매치하면 두꺼운 다리와 넓은 엉덩이의 문제점을 커버하고 허리 라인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어링과 매칭을 적절하게 시도할 수도 있고 인기 있는 컬러 조합을 활용해 레이어링 느낌을 강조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블랙 룩은 컬러감이 어느 정도 줄어들어 약간 통통한 체형의 중년 여성에게 잘 어울립니다. 파란색과 흰색은 상대적으로 밝은 색상으로 초가을에 매우 적합하며 무거움을 줄일 수 있습니다. 물론 옷에 모서리를 집어넣는 기법은 중년 여성에게도 적용 가능합니다. 짧은 상의와 하이웨이스트 스커트를 매치하면 상의와 하의가 헐렁할 경우 상의를 안으로 넣어 허리 라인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옷은 효과적으로 키를 늘릴 수 있습니다. 이때 하이힐을 신는 것만으로도 신체 비율을 높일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헐렁한 옷을 입으면 날씬해 보일 뿐만 아니라 우아하고 단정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들은 적절한 옷차림으로 자신의 매력과 스타일을 당당하게 보여줘야 합니다. 직장에서나 일상에서나 우아하고 관대한 자세를 유지하여 자신만의 매력을 발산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중년에 어울리는 옷으로 스타일을 보여주세요.